자, 안녕하세요, 똥팀입니다. 제와이티. 자, 오늘 드디어 케이 파이브가 공개가 됐습니다. 제가 좀 급하게 촬영을 하느라 이렇게 지금, 어, 차 안에서 촬영하는 점 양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드디어 K5 페이스리프트가 공개가 됐는데, 사전에 저한테 이제 뭐 케이 팔 관련해서 방송을 좀 해달라, 좀 K5 관련해서 방송을 좀 해달라 하시는 분들 많으셨거든요. 제가 지금 케이 팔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케이 파이브 관련해서는 공개가 되는 날짜가 오늘인 걸 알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암시를 해드리고요, 말씀을 드린 거고, 실물 보는 앞에서 아마 오늘 보안이 풀리니까 아마 오늘쯤 또 이제 실물 또 이제 공개가 될 겁니다. 자, 하-, 한번 전면부를 보실게요. 이 전면부의 기존의 모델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라이트의 디자인은 종전과, 어, 약간 일자 형태, 기역자 형태로 가는 디자인이 이제는 약간 각이 져가지고 디자인이 약간 좀 더 심플해지고 더 이뻐졌죠. 기존의 모델보다는 확실히 더 이뻐졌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이 범퍼의 성형 같은 경우에는 세로 형태에서 가로 형태로 바뀌면서 밑에 하단 부분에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 쪽이 굉장히 디자인이 심플해지고 많이 이뻐졌습니다. 디자인으로 보나 누가 보나 진짜 디자인이 굉장히 이뻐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전면부에 프로젝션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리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에 있던 디자인이 더 이쁘지 않았냐 라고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 차는 실물을 봐야 돼요. 실물을 보면은 확실히 디자인 뒤태가 더 이쁩니다. 근데 케이 팔도 이와 같, 어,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 자체가 지금 굉장히 디자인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원래는, 원래는 기역자 형태였지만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완벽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휠, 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디자인이 많이 이뻐졌습니다. 이번에는 휠의 디자인이 굉장히 라인이 많이 많아졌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따가 추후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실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진짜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자체가 일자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이번에 나오, 나왔던 소렌토 페이스리프트와 마찬가지로 디자인이 거의 비슷하게 나온 거죠. 핸들의 디자인은 종전과 거의 디자인이 동일해졌지만 이번에 계기판 내비게이션 디자인으로 일자로 바뀌면서 그 다음에 공조기 타입도 굉장히 디자인이 좀 일체감 있게 심플해지게 바뀌고요. 특히 이번에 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ambient입니다. Ambient가 기존에 있던 ambient보다 확실히 더 많이 이뻐졌다 볼, 볼 수가 있고요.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브이나인과 소렌토 페이스리프트와 동일하게 뒤에 두께가 근데 조금 더 있습니다. 참 사람이 간사한 게 예전에는 얇은 것보다 두꺼워도 일자 디스플레이가 좋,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제는 좀 두꺼워지다 보니까 좀 더 얇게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비엠더블유처럼 차라리 좀 얇게 만들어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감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동식 세이프티 파워 트렁크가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어, 기존 종전에 케이 파이브의 오너분들이 굉장히 불만점이 뭐였냐면 전동 트렁크가 안 들어간다, 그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불만점이 많으셨는데 이번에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이 부분이 해소가 될 것 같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키 옵션도 많이 들어가는데 외장 색깔에서 지금 옵션적인 부분이 Snow White Pearl, 원래, 네, 원래 있던 거죠. 그레이 색깔, 그 다음에 블랙, 네, 그 다음에 이제 Wolf Gray. Wolf Gray 뭐냐면 요즘에 많이 찾는 그 그레이, 약간 쥐 색깔 같은 비슷한, 무광 같은 비슷한 색깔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색깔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Moonscape Matte Gray, 그 다음에 이제 Yacht Blue, 아예 파란색이죠. 예, 대표적인 이제 차량 외장 색깔로 나오는데, 지금 공개를 했던 색깔 중에 이제 그레이 색깔이 굉장히 주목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레이 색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약간 무광 타입의 디자인이 비슷한 모양이 나오고, 근데 하나는 유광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센터 fascia 쪽에 실내적인 색깔 디자인적인 부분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블랙 인테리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브라운 인테리어, 그 다음에 샌드 인테리어, 약간 화이트 빛깔 나는. 그리고 아까 휠을 잠깐 말씀을 좀 드린다고 했는데, 휠은 십육 인치, 십칠 인치, 십팔 인치, 십구 인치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전용 모델로 블랙 휠로 이제 십구 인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 및 선택 적용 가능한 게 십팔 인치 블랙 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핏, 블랙핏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현대에는 이제 블랙 잉크라는 게 있, 있잖아요. 기아에도 이제 블랙핏이라는 게 있는데 십구 인치 블랙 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전용 모델에는 아쉽게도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인치도 있는데 십칠 인치도 이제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격입니다. 가격은 이 점 영 가솔린 같은 경우는 프레스티지가 이천칠백팔십사만 원이고요. 노블레스가 삼천백삼십오만 원, 그리고 시그니처가 삼천사백사십칠만 원입니다. 전 가격과 비교했을 때 한 이백만 원 정도 인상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옵션적인 부분인데 스타일이 있고 컴포트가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와이즈, 그 다음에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네, 이걸 따로 옵션으로 나눴어요. 네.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랑 빌트인 캠을 묶었고요. 그 다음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그 다음에 스마트 커넥트, 그 다음에 블랙 핏, 예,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렇게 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는 백구만 원이고요. 스타일 같은 경우는 팔십구만 원입니다. 시그니처는 기본이고요. 노블레스와 프레스티지만 선택 품목입니다. 컴포트 같은 경우는 프레스티지만 백이십사만 원이고요. 노블레스가 구십구만 원, 시그니처가 칠십구만 원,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칠십사만 원, 노블레스가 사십오만 원, 시그니처는 기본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팩이 뭐냐면 이제 내비게이션 계기판 이제 디-, 일자 디스플레이 그거를 안내를 해드리는 건데, 어, 프레스티지만 백사만 원이라는 옵션이 들어갑니다. 시그니처랑 노블레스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이고요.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은 동일하게 백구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도 오십구만 원 동결이고요. 스마트 커넥트가 지금 프레스티지만 지금 팔십구만 원, 노블레스가 삼십만 원, 시그니처가 기본입니다.
블랙핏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에서만 선택할 수가 있어요. 다만 옵션 값이 사십구만 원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부 품목 세부 안내인데, 어, 스타일 프레스티지 노블레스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십팔 인치 피렐리 타이어, 그 다음에 휠, 네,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그 다음에 엘이디 turn signal 램프, 네, 그 다음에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 이렇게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컴포트 같은 경우는 프레스티지, 네, 뭐 이거는 뭐 파워 시트, 네, 잔, 전자동 시트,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드라이버 와이즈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는 기본이기 때문에 프레스티지로 안내를 좀 해드리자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뭐 후측방 충돌 경보 시스템, 그러니까 안전에 대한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팩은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어, 노블레스에서만 선택 품목인데, supervision cluster 십이 점 삼 인치, 커-, panoramic covered display, 공기청정 시스템 여러 가지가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점 영 가솔린, 점 육 가솔린 터보 같은 경우는요, 프레스티지는 이천팔백육십팔만 원이고요. 노블레스가 삼천이백오십구만 원, 시그니처가 삼천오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옵션의 선택의 품목은 이제 이 점 영 가솔린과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입니다. 수요가 제일 많은 하이브리드인데, 프레스티지가 지금 현재 삼천삼백이십육만 원인데 친환경차, 친환경차 세제 혜택 후에 가격은 아직 미정이다. 친환경을 아직까지 인증을 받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 모델과는 다르기 때문에, 어, 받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안내를 해드리고요. 노블레스가 삼천, 삼천육백육십이만 원, 시그니처가 삼천구백오십사만 원입니다. 하이브리드로의 기준점으로 봤을 때 풀옵션을 집어넣게 되면은 거의 사천만 원 한 중반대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죠. 예. 자, 이 점 영 엘피지입니다. 프레스티지가 이천팔백오십삼만 원, 노블레스가 삼천이백십사만 원, 그 다음에 시그니처가 삼천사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이 점 영 엘피지도, 어, 풀옵션을 다 하게 되면은 거의 사천만 원까지 육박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렌터카 기준입니다. 이 점 영 엘피지죠. 렌터카 기준 트렌디가 이천사백삼십오만 원, 프레스티지가 이천칠백십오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어, K5 드디어, 어, 출시가 됐다. 페이스리프트. 실물에 있어서는 제가 따로 한번, 어, 실물을 잡아가지고 포착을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한번 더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K5 페이스리프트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뭐 시승이야 뭐 기존 모델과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예, 외부적인 디자인하고 실내적인 옵션적인 부분이 조금 조금 조금씩 바뀌었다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신차 정보 관련해 가지고 신차 문의 같은 경우에는, 구매 문의 같은 경우에는 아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상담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